안녕하세요, 부모님 여러분. 겨울이 성큼 다가왔네요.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함께 따뜻하고 즐거운 겨울을 보내기 위한 팁들을 한국 스타일로 알려드리고 실내 운동 아이디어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 귀여운 유치원생들을 위한 팁부터 시작해볼까요? 따뜻하고 겹겹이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준비해주세요. 내복, 따뜻한 스웨터, 그리고 padded pants. 요즘 유행하는 롱패딩도 좋겠죠. 눈 오는 날에는 모자, 장갑, 목도리는 필수. 감기 예방에도 좋은 유자차나 생강차 같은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눈길에 넘어지지 않도록 튼튼한 부츠와 방수가 되는 겉옷을 꼭 챙겨주세요. 점심 도시락은 따뜻한 국이나 찌개를 보온병에 담아주면 든든하겠죠? 그리고 밖에 나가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도 잊지 않도록 알려주세요. 자, 이제 어른들을 위한 팁도 알려드려야죠. 겨울철에는 실내에서도 꾸준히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집 안에 작은 공간을 만들어서 미니 운동 공간으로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요가 매트, 밴드, 줄넘기만 있으면 충분해요. 스쿼트, 런지, 요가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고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어요. 찜질방에서 스트레칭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오늘 준비한 겨울나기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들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실내에서도 활동적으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더 많은 팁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